너구리 10분 끓이는 레시피를 영상에 올렸는데 무려 100만 조회수가 넘었는데요. 그렇다면 너구리를 10분을 끓이는 사람은 짜파게티를 어떻게 먹을까? 댓글은 1000개가 넘게 달리고 그중에 70%는 욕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따라한 사람들은 DM으로 맛있다고. 제가 욕을 하도 먹어가지고 찾아보니까요, 농심 인스타그램에 멸치 칼국수인가? 그 라면도 10분 끓이는 레시피가 올라왔다. 다 그렇게 먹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이면. 그래서 이제 그 10분 레시피 올라온 거 보고 저보고 억지로 그냥 따라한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모든 라면을 10분 이상 끓여 먹는다면? 하지만 짜파게티는 다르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사천 짜파게티를 먹어요. 이게 좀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매운 걸 떠나서 맛이 좀 더 진해, 이게. 그리고 뭐 다 넣어요. 뭐 다 넣으면 돼요, 그냥. 면도 넣고 스프도 넣지는 않죠. 이거는 에바고요. 여기 표지에는 5분 끓이라고 돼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7분을 끓입니다. 라면이 푹 익어야지 그 밀가루 냄새가 안 나서 맛있어. 훨씬 맛있어. 속도 편하고. 그 사이에 그릇 하나 준비해가지고 계란을 하나 까둡니다. 저는 노른자만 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7분이 지났으면요. 지금 30초 더 삶았어요. 저는 면수를 다 빼요. 그 다음에 옮겨주고요. 스프도 넣어주고 오일남 계란 노른자만 하나 넣어가지고 계속 비빕니다. 스프가 좀 뭉쳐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잘 풀어줘야 돼요. 남아있는 수분만을 이용하여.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먹습니다, 저는. 지금 침이 고여요, 입에. 아, 일명 뻑파게티입니다. 뻑파게티. 뻑뻑한 짜파게티라는 뜻이고요. 이게 진짜 그 면이 소스가 진짜 다 흡착이 돼요, 이게. 진짜 중국집에서 간짜장 먹는 맛. 아, 면에 그냥 소스가 진짜 사천 짜파게티 모르는 사람 은근 있어요, 이거. 솔직히 저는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은 맛잘알이에요. 그러면 뻑파게티 한번 도전해보세요. 뻑킹 good.